여기 내 집 주변으로 숨어 있으면서 레이저 쏘는 사직동 동원이랑 광안리 미친년 집단. 얘네도 다 치워줘. 귀를 왜 자꾸 싸? 어? 우리 집에 우리 가족이 한 군데 한 군데 한 군데 아픈 부위를 왜 나한테 다 싸? 그거 유전되는 거 아니야. 정신병자야. 멍청하면 가서 공부를 해. 돌대가리야. 돌대가리 연놈아. 대가리야. 등기 없냐 이 정신병자 집단아? 다른 사람 아픈 부위를 왜 다 내 몸에다 공격해? 나는 마흔한 살 먹을 동안 잔병치레도 없어. 건강해. 병원을 안 다녀. 이 팔에다가 또 열기 싸고 있어. 나 개미집에서 일하고 개미 사장님이 좋아하는 말라 빼빼 꼬른 년 아니야. 그년 아픈 부위까지 내 팔에다 싸. 너 그년이 그 백화점에 있었다는 거야? 아니면 그년인 줄 알고 나를 쌌다는 거야? 팔에다가 또 열기를 또 왜 싸? 뭐 오늘은 또 오른쪽 공격하는 날이니 이 정신병자들아? 사직동 동원에서 얼마나 뜨거운 열기를 쌌는 줄 알아? 거기 일 층에서 시체 소각해. 걔네들. 그리고 후끈후끈 하는 거 바닥 위로 붙여놓고 열기 공격하는 애들이야. 그거 이 집주인이 똑같이 하고 있어. 지금 여기 위에 집주인 부부 있어 없어? 이거 사직동 동원 애들 패거리 머리 위에 있고 집주인이랑 한 패거리잖아. 고작 두 달 산 사람한테 뭐? 야 미친년아. 사람 그만 괴롭혀. 귀도 그만 싸. 보청기 팔라고 그래? 윤석열이 보청기 장사 좀 하재? 결론은 대통령이랑 같은 정신병자 집단이라는 거야? 아니 열기 공격을 도대체 왜 하냐고. 아침에는 왼쪽, 지금은 또 오른쪽 공격하고 있어. 라면 먹고 싶으면 가서 사 먹어 거지 새끼 연놈아. 나 너네 때문에 집에서 라면만 먹어. 뭐 사다 놓으면 다 훔쳐 먹어서. 부산에 와서만 장을 못 봐. 먹고 싶은 거 따로 사다 먹지. 춘천 살고 그 이전까지 내가 사 먹은 기록을 봐봐. 홈플러스에. 주기적으로 장 보면서 규칙적으로 밥 해 먹고 살았어. 쌀밥, 잡곡밥, 오곡밥 등등. 여기 부산에 온 지 일 년 조금 지났는데 부산에서는 나 장 안 봐. 거지 새끼들이 훔쳐먹어서. 먹는 거 사다 넣어놓지? 그럼 와서 찌쩍찌쩍 만져서 망가뜨리고 나가고 이물질 섞거나. 그러니까 누가 먹는 거를 사겠냐? 먹고 싶으면 나가서 일해서 사 먹어. 거지 새끼야. 머리 위에서 열기 공격 그만하고. 정신병자 거지 새끼 연놈아.